서프라이즈. 저거 말로 주문한 거냐? 허벌나게 맛나게 먹네. 아따, 나 배고픈 게 뭐 좀 시켜봐라잉.
뭐라고 하는 거요? 네가 진짜 원하는 것이 뭔디?
왜 한 번에 못 듣고 난리여? 아, 나 배고프니까 아무거나 한번 시켜봐.
그래요? 그래서 네가 진짜 진짜 원하는 것이 뭔데?
이 기계가 멍청이야. 그 고장났네 이거. 야, 싸고 맛있는 거 한번 시켜봐야.
아따, 참말로 귀찮게네. 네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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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?
야, 솔직히 허벌 싸고 허벌 맛난 거 한번 시켜봐라잉.
그래요? 네가 솔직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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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하는 것이 무엇인디?
아무것도 못해서 잘난 척만 보고 있네. 겁나게 싼디, 겁나게 맛있고, 겁나게 화끈한디, 겁나게 땡기는 그런 거 없냐고. 없냐?
엄청 맛있는 샌드위치가 있다.
어, 이건 뭐여? 왜 우리 집 스피커하고 목소리가 똑같은가?
엄청 맛있어. 먹어봐.
십일월, 십이월 두 달 동안 스파이시 이탈리안 샌드위치가 삼천구백 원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늘은 누구를 한번 꼬셔볼까? 꼬셔봐야지.